고성지역 대표 신문사인 고성신문이 창간 이십오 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열고 군민 화합의 장으로 축하 행사를 마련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십이일 오후 고성초등학교 강당에서는 최평호 군수와 황복일 고성군의회 의장을 비롯한 내빈들과 오백여 명의 군민들이 모여 고성신문 창간 이십오 주년 기념식을 갖고 이날을 축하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지난 이십오 년 동안 고성신문이 걸어온 발자취를 느낄 수 있는 동영상을 시청하는 것을 시작으로 정영순 고성문협 사무국장의 축시 낭송이 이어져 축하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고성 지역사회 발전과 고성신문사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큰 군민들에게 수여하는 농어업인상과 봉사대상, 모범 공직자상 등에는 한농연 김수현 사무국장이 농어업인 대상을 받는 것을 시작으로 모두 여섯 명이 고성신문 대상을 받았으며 각종 공로패와 감사패, 우수기자상이 수여되고 일곱 명의 관내 초중고등학생들은 고성신문사가 수여하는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하현갑 사장은 기념사를 통해 부족하지만 지역을 위해 공정성 있는 보도와 다양한 지역 홍보로 애써왔으며 더욱 사랑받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최평호 군수는 축사를 통해 고성군 대표 언론으로서 등불이 돼 지역을 이끌어온 지난 이십오 년에 감사드린다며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선구자 역할과 함께 지역을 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안전한 여론을 만들어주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고성신문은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창간돼 초대 김상수 사장과 김성규 사장을 거쳐 이천십오 년 오월 제육 대 하현갑 사장에 이르고 있습니다.